요, 실례 좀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기자 클리퍼입니다.
펜과 필수야.
어, 왜 하필 도일이야 또. 아, 도일은 어쩔 수 없고 일단 극딜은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전체적인 딜 상황이 영 좋지 않아요. 리사는 진짜 딜 안 나오는 캐릭이고, 물론 딜이 안 나와야 하는 캐릭이고, 리사는 딜이 나와서는 안 되는 캐릭터입니다. 밴, 필ban이죠. 하여튼 딜이 나오면. 그리고 하랑도 솔직히 예전 나온 직후에 서생원 정도면 모를까, 지금은 탱록에 도움이 되긴 한데 그다지 딜이 나오는 캐릭터는 아니라서. 아, 근데 도일 어떡하지? 이거 초스인가? 다행이다. 이거 근다 빠져있죠? 오, 저쪽으로 빠졌다 아예. 나 뭔가 카톡이 계속 오냐? 저쪽 근다다. 한번 버려줍시다. 패러독스로 죽일 수 있으면 죽이고요. 아군 원딜이 묶었으면은, 아니, 아군 서포터가 한번 묶었으면은 저렇게 버려주고 오는 게 좋습니다. 딜로스 아니냐 하는데 그거는 아군 딜이 진짜 뭐 마틴의 확실한, 아니 마틴이래, 토마스의 확실한 CC기에 무슨 탄약급의 대인 딜링이 있는 거 아니면은 근다킨 도일 녹일 생각하기보다 한번 버려줘서 아군 딜로스가 아니라 도일의 탱로스를 내주는 게 나아요, 차라리. 물론 이제 조합을 짜서 뭐 하는 그런 경우면 모를까. 저는 항상 일반전 내지는 잡았습니다. 일반전 내지는 약간 하위 공식전 그런 걸 말하고 있기 때문에. 아따, 한 대를 못 맞추네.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거. 제 현장 검증의 트루퍼는 이미 죽어 있었죠. 자, 중앙에 벨저. 도일님 위치가 아직은 안 보이는 상태.
궁을 안 켜도 잡겠죠? 아, 이거는 그냥 평범한 쿨감 세팅입니다. 이거는 신발 올리고 1T 상태로 극딜 올릴 거예요. 초반에 말한 이유 때문에. 사실 근슈도 한번 있으면은, 저 근슈 있으면 한번 근슈 끼고 도일이랑 싸워보고 싶긴 한데 근슈가 없어요. <laughs> 근슈 있으면 한번 도전해볼 텐데 근슈도 갖고 싶다. 그리고 어차피 1T로 플레이할 거기 때문에 2특은 바꿨습니다. 물론 저것도 사냥꾼 특성, 그 몬스터 추가 데미지 주는 그거를 끼려고 했는데 바꾸질 못했어요. 성장력이 중요한 캐릭터라 그것도 되게 좋아요. 사냥꾼. 근데 클리브 2특은 그 취향 차이가 많이 갈리는 거라. 도일 있고 나머지 인원 안 보이죠. 중앙에도 안 보이고. 벨저님 그럼 어디 계시는 거지? 응? 스텔라님? 여기 도일 있었다. 출혈로 잡든가 아니면 그냥 잡죠. 이것이 라인전이다. 희망편. 근데 확실히 사거리 싸움은 진짜 확실하죠. 저쪽도 하랑이 있긴 한데 토마스가 사거리가 길진 않고 탱커도 도일은 뚜벅이니까 너무 벨저 정도의 이제 중거리 무적 진입기가 있긴 한데 도일 입장에선 성가시긴 할 겁니다. 어쨌든 회피기를 가지고 있는 원딜 두 명이 사거리까지 길고 한 명은 CC기가 있다 보니까 이거 벨저님 왼쪽에 있긴 했는데 어차피 들어가기도 뭐하고 리사님 옆에 있습니다. 방금은 솔직히 리사님 옆에 있을 필요는 없었던 게 벨저는 이쪽에 보였고 나머지 캐릭터도 여기 있었기 때문에 굳이 뒤돌 캐릭터도 마땅치 않죠. 그러니까 적당히 거리 두고 있었어도 되는데 어차피 들어갈 거 아니니까. 어이구 깜짝이야. 앞에 누가 서 있는 거야 저거. 토마스? 도일, 잡기링? 아, 이거 약간 에반데? 아, 너무 깊숙이 들어갔다. 앞에 캐릭터가 있는 걸 못 봤어.
확실하게 빠졌다가, 아, 이거는 리사님 애꿎은 목숨만 날리겠는데 제가? 도희님 계속 저 찾으려고 방황하는 거 봐서 궁 안 켰어요. 이거 궁각이고 뭐고. 이거는 하랑님 자리 잡죠 지금? 한번 빠지고 저거 죽죠? 이게 클리브 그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클리브는 원딜이 오기 전까지 딜각을 잡기 힘듭니다. 차라리 원딜이 딱 자리를 잡았을 때 그때 제대로 딜각을 잡는 게 낫지, 급하다고 막 딜각 잡다가 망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그게. 그리고 그거 갖다가 탱커분들도 가능하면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클리브도 갑갑합니다. 도와줄 수가 없으니까.
왜 이러시나?
물론 확실하게 도와줄 각이 안 나왔는데 원딜 없다고 안 도와주는 것도 문제긴 한데, 깜짝이야. ET 안 찍었으면 죽었을라나? <laughs> ET 안 찍었으면 죽었을라나 진짜. 아니, 나는 왜 1T 플레이를 못할까? 항상 실수든 어떻게 해서든 ET를 찍게 돼요. 벗어날 수 없다. 벗어날 수가 없어. 잔나비 있으신가? 없는 것 같은데? 빠질 수 있으면 빠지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빠지는 게
일단 궁극기 있고,
읽어볼까? 실례. 약 보지 말라고.
상황 보니까 목걸이를 먼저 찍어도 될 것 같고 일단 조금 더 봅시다. 이걸 리사님 지키면서. 아싸, 피지컬 싸움 승리. 아, 이게 얼어? 아, 에반데? 아, 살았다. 이번 판 스펙타클하구만 아주. 아, 근슈 한번 껴보고 싶다. 도일하고 맞붙은 적이 별로 없어서 그러는데 진짜 한번 제대로 맞붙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이거는 화랑님 옆에 혹시 모르니까. 뭔가 이거 비전트 중에 체력이 안 차니까 너무 이제 어색해. <laughs> 너무 어색해요. 이거 국링 찍는 이유, 목걸이보다 국링 먼저 찍는 이유는 도일하고 맞붙어 싸우면은 페르소나 그 시간 낭비가 좀 있더라고요. 그거 최소화하더라도. 그러니까 그걸로 도일까지 잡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다른 것까지 잡을 수 있는 페르소나 량이 비축돼 있으면 좋잖아요. 앞쪽에는 벨저까지 있어? 뒤쪽으로? 그렇지. 아, 누가 눕혔어. 누가 눕혔어. 이쪽에는 없고, 오케이. 공지도 먹었고,
제가 먼저 좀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다시 찍어도 되겠다. 유리한 상황에서 방템 찍는 거는 보험이고 어느 정도 쐐기를 박는 거예요. 이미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는 우리 딜은 충분하니까 이긴 거죠. 근데 상대는 성장 못하는 타이밍에 내가 방템을 눌러서 더 단단해져 버리면 상대는 나를 못 잡는데 나는 너를 죽일 수 있다. 이게 쐐기를 박는 거죠. 특히 클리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갑, 링 이외에 필수다, 딜 사이클에 있어서 필수다라는 공템이 없기 때문에 그 선택에 있어서 자유도도 높아요. 필요하다 싶으면 아예 그냥 허리에다가 3T까지도 다 찍어버려도 되니까 딜은 어차피 출혈로 내는 거고. 궁이 있긴 한데 상대 벨전이 위치 안 보이죠?
제가 잘못했나요?
이건 죽거든요?
아름다운 소리야.
궁은 왜 쓰셨어?
아름다운 소리야.
이러면은 4번 타워까지.
상대가 뺏을 만한 궁극기가 없죠. 저쪽도 따지면은 딜이 <laughs> 약해요. 굉장히 약해요. 진짜 상대팀하고 저희 팀하고 어떤 팀 조합의 차이가 있다면은 둘 다 딜은 똑같이 없는데 이 팀에는 그나마 딜을 넣어줄 캐릭터가 있고 잭이, 그리고 저쪽에 도일을 카운트 칠 요소가 아군에 있다는 거. 궁은 있는데 상대팀도 빠질 거예요. 궁 안 켜요. 응? 토마스 잡은 거는 좀 의미가 있죠. 왜냐면은 토마스 냅뒀다가는 도망칠 때 그냥 계속 홀딩해버리면서 한 명 한 명 목덜미 잡아가지고 끊는 플레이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저희가 뭔가 타워를 긁지 않을 거면 의미가 없죠. 전지를 기다리는 모양인데 전지가 앞으로 들어가질 않네.
돌아올 순 없나요?
뭐 이러면은 뭐 그냥 trooper 상대 진영이 있었는데 안 뺏긴 것도 이득은 이득이니까. 저건 제레온님이 잡겠죠? 그리고 또 반대로 이제 딜러들이 유리하니까 유리하면 방템을 두르잖아요. 근데 딜탱들은 그 반대로 유리할 때 공템을 더 빨리 둘러버릴 수 있습니다. 루드빅, 제레온, 자네트, 또 누구 있냐, 레이튼? 그 정도 캐릭터들은 그냥 뭐 ET 이바지에다가 이장갑 먼저 들고, 가끔 천상계분들 보면 그런 거 보이죠. 가끔 ET 이바지인데 이장갑 두르고 갑자기 상대 원딜이고 뭐 다 찢어버리는 플레이. 그런 게 이제 유리할 때 굳히는 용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 라인 한번 밀어놓고 바로 빠져요. 저쪽 탱커 물었는데 상대팀이 이렇게 백업을 가입해줘? 그러면은 저는 이쪽 공각으로 들어갑니다. 버려주고 올리려고 했는데 아, 에반데 이러면 도인이 맞잡기 나왔을 때 바로 컷오프 뺄걸. 이거 기어 있을 때 물려간 거잖아요. 그러면 크리스탈 허리케인도 겁나 길게 홀딩합니다. 그만큼 느려져가지고. 이번 타워는 이번 타워인데 벨로스? 그니까 론 궁극기 소리가 들려도 론 위치 파악이 안 되니까 그냥 앞선에서 궁극기 썼겠거니 했는데 아깝다. 뭐 굳이 대박 안 노리셔도 되는데. 네. 이게 타워 타워 상자가 있어가지고 아예 번지시킬 수 있는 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서 그냥 얌전히 방어하셨어도 좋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가볼까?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 들어가.
차라리 공버프 들고 와라. 차라리 전지보단 그게 낫다.
비켜봐.
스텔라님 궁 곧 차고 전지야.
얕보지 말라고.
제 궁극기가 없는데 상대팀 4번 긁겠죠? 설마 이 상황에 갑자기 이쪽으로 호자 잡으러 오진 않을 테고. 들어오면은 차라리 저희 쪽은 되게 좋은데 스텔라 궁이 있어서. 뒤도는 인원은 없을 테고 설마. 일단 요건 주는 거죠? 최대한 버티긴 어라? 번지 안 하신 모양인데.
들어가.
어그로 잘 빠졌다. 잠깐만, 이거 궁각 봐야 돼요. 상대팀 다 빠졌나? 아니다.
멋진 피사체잖아.
수고하셨습니다.
부족해.